그래서 모세 만나 사건에서 모세가 그랬어요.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니 으나 그들이 모세의 말을 청종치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그건 뭐냐면 많이 거둔 자, 자기 몫보다 더 많이 거둔 자는 그 다음날 봤더니 그 만나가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더라 이 말이에요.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을 살 것 같은데 돈은 절대로 행복을 줄 수 없습니다. 우리를 목마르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비유를. 어느 날 풍년이 들어서 어떤 농부가 어이구 원래 풍년이 들었는데 야 이거 창고를 하나 더 지어서 쌓아두자 해서 쌓아뒀는데 그때 예수님 뭐라 찾아오셔서 무슨 말씀하셨냐 하면은 오늘 밤 내가 너를 부르면 그게 다 누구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물론 자식 것이 됩니까? 아니죠. 자식들을 평생 싸우게 합니다. 그놈의 재산 때문에. 그것은 불행의 씨앗이에요. 재앙이라고. 안 그렇습니까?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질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이 그것을 내게 맡길 만한 이유가 있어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에 대한 우리 개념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다른 이유, 나의 욕망에 의해서 부를 가지고 있는 것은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손해예요. 몰라서 그렇지. 아까 그렇죠. 벌레가 생기고 썩더라 이거예요. 결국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에 대한 확고부동한 관념을 이렇게 우리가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누가복음 16장 9절에 보면은 불의한 청지기 얘기가 나옵니다. 불의한 청지기. 이놈의 주인이 청지기한테 이 가게를 맡겼는데 이놈의 청지기가 떼먹고 막 횡령하고 그래서 야 너는 내일부로 너는 잘라버렸어. 근데 이 사람이 내일 잘리기 전에 내가 내일 잘리면 큰일 나겠다. 안 되겠다. 이 주인 돈이지만 내가 좀 좋은 일 좀 하자 해가지고 불의한 재물로, 불의한 재물이죠. 불의한 재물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기 몫이 아닌 것을 불의한 재물이라고 해요. 자기 몫이 아니잖아. 주인의 것인데. 그래가지고 주인한테 빚진 자들에게 탕감해 준 거야. 빚을. 얼마나, 근데 그걸 보고 주인이 칭찬했어요. 왜 칭찬했냐? 이 사람이 그래도 미래를 준비하는 거구나. 자기 내일을 준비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걸 칭찬한 거예요. 우리는 내일을 준비하는 자예요. 내일이라는 게 뭡니까? 죽고 나서 영원한 하늘나라의 보물을 쌓아두라. 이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특히 물질 문제가 내 혼자만의 욕심에 치우쳐가지고 그걸 다 내게 주는 거라고 다 내 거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해입니다. 하나님 그걸 잘 쓰라고 주시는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든, 그렇죠?
아멘.
그래서 만약 이걸 나누어 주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쓰임받는 복된 인생이 됩니다. 신앙생활은 별거 아니에요. 내게 주신 은사를 활용하는 거예요. 내가 무슨 죄의 노예가 되는 것도 아니고 자유하게 내게 주신 대로 내 꼬라지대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자유하게 인색하지 말고 마음에 감동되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죠? 그러면 참으로 하나님의 복받는 인생이 돼요. 하나님의 쓰임받는 인생이 되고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그것이. 그러면 정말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내 인생에 정말 저 강같이 흐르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그 현장에 서서 우리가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체험은 반드시 죽어서만이 체험하는 것이 아니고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반드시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 이 오늘 읽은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서 9장 7절부터 10절 말씀에 거기 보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렇게 나오죠. 그죠? 하나님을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럽니다. 이거는 책임이 아니에요. 절대로 헌금은 책임이 아닙니다. 의무가 아니라고. 그죠? 즐겨내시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11조 문제, 헌금 문제, 주일 헌금 문제, 감사헌금 문제 고민하십니까? 절대 고민하지 마십시오. 헌금 떼어먹는다고 하나님께 벌받고 그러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 예를 들어 드렸죠. 하나님의 것을 훔쳐도 하나님은 허허 그래. 자녀잖아. 뭘 벌을 준다고 난리야. 하나님 그런 분이 절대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즐겨낸다는 것은 명령이고 책임이 아닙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내가 은혜 받은 은혜로서의 행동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그런 기회를 주시냐면 네가 나의 동역자로서 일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말하자면 저 천국의 영원한 기업, 그것을 가질 수 있는 말하자면 주식을 나눠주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나의 쓸 것들을 내 몫을 챙기고 난 다음에 나머지는 이렇게 나눠주는 것이 당연한 하나님 자녀로서 해야 될 일이죠. 얼마나 기쁩니까? 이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시는구나. 그 거룩하고 영원하고 생명되고 복된 일에 나를 동역자로 쓰시는 거구나 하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8절 하반절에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하나님은 돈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그 마음을 받으시는 거예요.